Fx는 x분의 a 더하기 b거든. 이때 a의 부호랑 b의 부호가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그 상태에서 y는 절대값 fx는 y는 2와 한 점에서 만난다, 이렇게 돼 있어. 그 다음 나는 역함수랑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친구들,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가 어디야? 바로 점근선이거든. 저렇게 가와 같은 아이가 나오면 분명 점근선일 확률이 높아요. 그게 찍을 때도 그렇게 찍을 수 있거든. 아, 가가 점근선이 아닐까라고. 자, 이제 쌤이 시작해 볼 건데, 일단 A의 부호와 B의 부호를 아무것도 몰라요. 그럼 우리가 가능한 모든 것들을 그려보는 거야. 모든 것들을. 자, 일단 요놈을 쌤이 잠깐만 4개를 그릴 거거든? 왜 4개일까, 친구들? 자, 아이고, 이렇게 4개를 그린 다음에 또 이것들을 또 복사해서 또 밑에다가 그릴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 내릴 거예요. 어차피 절대값을 올릴 거거든. 자, 친구들, x분의 a인데 a가 양수일 때를 생각해보자. A가 양수야. 그러면 1사분면, 3사분면인데 a가 양수, b도 양수일 때, 그러면 b가 양수면 올라오겠죠, 이렇게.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야. 그지? 근데 이거를 일단 다 이렇게 그려보자, 일단. 그 다음에 이번에는 A가 양수고 B가 음수일 때. 자, 그렇게 되면 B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, 그 다음에 1사분면, 3사분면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 다음, 자, A가 양수일 땐 다 그렸으니까 A가 음수, B 양수, A 음수, B 음수. 자, A가 음수, 2사분면, 4사분면일 거고 B가 양수, B가 음수.
그 다음에 2사분면, 4사분면. 그 다음 2사분면, 4사분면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가 b야, 친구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b가 되겠죠? B 마이너스 b. 근데 얘를 전체 절대값을 올릴 거야. 그지? 그러면 자, 봐봐. 아, 굳이 이거 안 그래도 되겠네. 바로 여기다가 할게요. 자, 여기에서 걷어 올라온 애는 이 밑에 있는 애죠? 그래서 얘가 이렇게 걷어 올릴 거야. 그지? 좀 줄이자. 이렇게 올라올 거야. 맞아요? 그리고 얘는 그대로. 그 다음에 얘는 지워지고. 끝. 얘네. 자, 얘 봐봐. 이놈도 여기까지는 그대로 그릴 거고 얘 걷어 올라오죠. 이렇게. 근데 문제는 점근선도 걷어 올라와요. 이렇게. B가 되죠. 그 다음에 얘가 그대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이거야. 얘 지워지고 다 지워져. 얘도 지우고. 이거네. 자, 옆에 놈도 얘 그대로. 점근선 그대로. 얘 그대로. 이놈이 올라오겠네요. 얘 지워지고. 자, 마지막. 이놈만 그대로. 그 다음에 요놈 올라오죠. 점근선도 걷어 올라오네요. 그래서 B가 되고, 그 다음에 얘 걷어 올라와서 이렇게 되겠네요. 지워지고, 쌤이 그려놓은 게 다 얘네들이야. 그 얘들을 잘 봐봐. 죄다. 잘 봐. 여기 한 점에서 만나네. 한 점. 이건 점근선이라 얘가 다가갈 뿐 만나지 못해요. 여기도 하나. 여기도 하나네. 다 하나야. 뭘 하든 하나야. 그럼 B가 뭐라고? 2라고. 아니야. B 2 아니야. 몰라. 왠 줄 알아? 아까 점근선 얘 걷어 올라온 거 여기였거든.
그럼 여기 뭐였는데? 마이너스 2였어요. 아, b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다란 얘기야. 확정은 안 돼요. 이해됐어? 그래서 여기까지는 구해낼 수 있었던 거야. 그 상태에서 나를 봐봐요. 나를 보면 F역함수 2와 F2에다가 빼기 2란 게 같대요. 그럼 역함수 구하는 방법. Y는 ax 플러스 b, cx 플러스 d 이거 역함수 어떻게 바꿔? 는 자, ax 플러스 d는 그대로, 그 다음에 cx와 d, 이 cx와 b는 서로 반대, 그러니까 서로 바꿀 거야. 대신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. 얘가 바로 역함수 만드는 방법이죠. 자, fx는 통분할게 x분의 bx 플러스 a가 되겠죠. x분의 a 더하기 b 통분하면 좀 쉽게 보려면 x를 여기다 붙이면 돼요. 자, f 역함수는 x랑 a랑 그대로. 그 다음 여기 뭐야? 0이지? 0 올라와서 마이너스 0x 마이너스 b. 근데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는 거야. 얘가 바로 역함수죠. 자, f 역함수 2, 2-b분의 a랑 같다. 지울게. f2, 2분의 2b 플러스 a에다가 빼기 1 한 게 같다. 요거야. 근데 친구들, 이거 계산 지금 하는 거 아니야. 잘 봐. 얘가 중요한 거야. 분모가 0이 될 수 있어요? 절대 없어. B가 절대로 될 수 없는 숫자 바로 2야. B는 2가 되면 안 돼요. 나왔네. B는 마이너스 2네요. 이렇게 구하는 게 가장 중요했던 거야. B가 마이너스 2. 아, 그래서 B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4분의 A는 2분의, 자, 2 넣으면 4 플러스 A 마이너스 1. 그죠? 4 곱하면 A는 2, 4, 8 플러스 2A 마이너스 4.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4가 되네요.
그쵸? 쌤이 틀렸네요. B에다가 마이너스 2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4죠? 그럼 얘가 마이너스 8이네요. 그러면 A는 12. 요거네. 자, A가 10이고 B가 마이너스 2. 자, fx는 x분의 12 마이너스 2가 되네요. 자, 8 넣으래요. 4, 2, 8, 4, 3, 12. 2분의 4. 자, 정답은 1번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요.